제가 고장 신고를 하고 싶어도, 예, 지금은 어디라고, 어디로 연락을 해야 될지,
정렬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어, 어디로 보내야 될지, 연락을 해야 될지 지금은 전혀 정보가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뭐.
버튼에는 점자 연락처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고장났다고 얘기를 해도 그거 뭐 어디에 그 신호등이냐 분명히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제가 여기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를 막막하게 되는 거죠. 그때, 그때부터는.
이 년 구 개월이 지났지만 음향 신호기는 지금도 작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보행자 신호 파란불이기 때문입니다. 신호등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들은 어떨까요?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습니다. 음향 신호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시각장애인들이 이제 건널목을 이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그 건널목을 소리를, 소리로 듣지 않으면은 이게 신호가 바뀐지 안 바뀐지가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음향 신호로서 어, 일단 신호가 바뀌었다는 판단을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정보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알림음이 왔다 갔다 울리면서 어, 경로, 진행 방향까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예, 어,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시각장애인용 음향 신호기입니다. 보행자 신호등과 같은 기둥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횡단보도를 언제 건널 수 있는지 알려줍니다. 이상훈 씨가 신호등을 찾는 이유입니다.
근데 하단에 있어요, 계속. 그럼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럼 지금 신호등 버튼을 찾기 위해서 지금, 근데 여기는 지금 점점 더 올라가거든요. 지금 보십시오. 이게 산으로 올라갈 수 있어. 그럼 도대체 신호등이 어디 있는 거야? 아는 사람 같으면 모르겠지만 저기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뭐. 여기도 뭐가 느껴지거든요. 이게 신호등인지. 나무잖아요. 나무잖아, 나무. 신호등을 찾기 위해서 저는 한, 한참 헤매야 돼요, 혼자서. 거의 이것도 거의 언덕이죠, 언덕. 어, 언덕에 올라갔고 저는 찾아야 돼요, 여기서. 신호등이 어디 있지 하면서 찾아야 돼요, 이렇게.
육 개월 전에도 버튼의 위치는 다르지 않았습니다. 음향 신호기는 그러나 옮길 수 있었습니다. 중앙버스 전용차로 설치를 위한 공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호등이 있던 자리는 차도로 변했습니다. 음향 신호기도 같이 옮겨졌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또다시 화단에 설치가 됐습니다. 울리지 않는 음향 신호기, 고장 신고도 할 수 없습니다. 연락처가 없기 때문입니다.
뭐 신호기 버튼이라고 돼 있고요. 고장 나 있습니다. 고장. 지금 동작하지 않고 있고요. 지금 전혀 동작하지 않고 있고요. 어, 뭐 고장이라든지 그런 것에 대한 문의사항을 알기 위한 점자 안내는 없습니다. 예.
횡단보도를 설치하는 이유는 횡단입니다. 때문에 목적지는 당연히 건너편입니다. 시각장애인들은 소리를 듣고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카메라 이쪽입니다.
음향 신호기가 보행자 신호에 안내음을 울리는 이유입니다.
정렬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저쪽 건너편에 소리가 안 나거든요. 소리는 안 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한쪽 편 소리는 안 나고 있고요. 뭐 이쪽 편 소리만 나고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전진하는 순간 제 뒤에서 난 소리이기 때문에 저는 뒤에서 난 소리만 듣고 방향이 틀어져도 계속 뒤기 때문에 정확한 방향으로 갈 수 없는, 예, 뭐 위험이 있죠. 그죠? 응, 응.
음향 신호기가 양쪽에서 작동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왼쪽 횡단보도에 녹색 불이 켜졌습니다. 건너가도 좋습니다.
맞은편에서 울리지 않으면 횡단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렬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음향 신호기는 시각장애인들의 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고장난 음향 신호기, 신고는 가능할까요?
제가 고장 신고를 하고 싶어도, 예, 지금은 어디라고, 어디로 연락을 해야 될지,
정렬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예, 어디로 보내야 될지, 연락을 해야 될지 지금은 전혀 정보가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뭐. 예, 이제 여기서 제가 한번 음향신호기를 한번 찾아보도록.
고장 신고 연락처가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이상훈 씨는 신고를 할 수 없습니다.
기둥이 먼저 느려졌는데
시각장애인용 음향 신호기에 점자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찾기는 좀 헷갈릴 수. 자, 이제 어쨌든 음향신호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고장난 상태죠, 그죠? 예, 고장난 상태고, 뭐 아, 요거 이게 이제 옛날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었는데 아마 이게 아마 고장 신고일 겁니다, 분명히. 근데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고장 신고를 했는데 이걸 이용한 사람들은 시각장애인들이 이용하지 비장애인들이 이용 안 하거든요, 뭐. 근데 고장 신고를 갖다가 점자가 아닌 그 글자, 묵자로 그냥 표현해 버렸죠. 그러니까 이거 뭐, 뭐 저희 고장 보면 뭐 알 수가 있습니까, 그죠? 고장 신고를 할래야 신고를 할 수가 없죠, 뭐. 자기들은 공자, 고장 신고 안내를 했다고 얘기는 할지 몰라도 이건 안내가 아니죠. 항상 얘기하죠. 이걸 누가 사용하는가? 대상자가 누군가를 확실히 조사를 해야죠, 뭐. 그리고 그 대상자에 맞는 방법을 제공해야 되는데 대상자와 전혀 별개의 방법을 제공하고 있죠, 뭐. 다른 데서는 여기 지금 점자 찍혀 있거든요. 고장신고 같은 경우. 지금 저보다 안 찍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묵자로 지금 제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부산 해운대구의 한 호텔 앞 횡단보도입니다. 음향 신호기를 교체하거나 새로 설치하는 곳에는 점자 연락처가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이 고장 신고를 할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음향 신호기는 버튼이나 리모컨을 누르면 작동을 합니다. 이상훈 씨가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보행자 신호에 안내음이 멈췄습니다. 때문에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디요, 이거? 지금 소, 앞에 소리가 안 납니다, 지금.
점멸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소리는 들립니다. 저쪽은 소리 안 나요. 지금 이쪽 소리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멈췄거든요, 지금 이쪽에서. 그러니까 제가 오다가 소리가 놓쳐버리니까 막 헷갈려갖고 못 찾았는데,
건너가도 좋습니다.
십칠 일 전입니다. 음향 신호기는 중간에 멈추지 않았습니다.
점멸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작동을 한다면 시각장애인들이 횡단을 할 수 있을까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이 횡단보도를 건너가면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른쪽 횡단보도입니다.
목적지를 알 수 없습니다. 때문에 진행 방향을 알려줘야 합니다.
시각장애인용 음향신호기 규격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오른쪽 횡단보도입니다.
때문에 이상훈 씨는 지금 어디로 걸어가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왔는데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여기가, 여기가 바닷가 쪽인지 저기가 바닷가 쪽인지 저는 알 수가 없는 상태인 거예요. 보면 지금 내 목적지가 지금 어딘지를 모르고 그냥 건너온 겁니다. 그냥.
이게 오른쪽이다 왼쪽이다 이렇게 알려, 말을 해버리면 이게 목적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예, 목적지를 알 수 없습니다.
그럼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도 횡단보도를 건널 수는 없겠네요.
그렇죠. 그 시각장애인 지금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함부로 건널 수는 없죠. 아무리 이용할 수 있다 한다, 한다 하더라도. 예. 저기가 어딘 줄 알고 건너겠습니까? 뭐 오른쪽 횡단보도라는데, 예, 오른쪽이 어디지 하면서 그런, 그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이곳에 설치된 음향신호기는 칠 개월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공장에서 출고된 상태로 붙여만 놓은 것입니다. 부산시에서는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왼쪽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건너가도 좋습니다.
보행자 신호에 멈춰버린 음향신호기 칠 개월 전에 만들어졌지만 벌써 고장입니다. 안내 음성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왼쪽 횡단보도입니다.
왼쪽 횡단보도?
버튼 오른쪽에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건너편에 경찰서가 보입니다. 제대로 된 음향신호기는 이렇게 알려줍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해운대 경찰서 방면 횡단보도입니다.
어, 차.
때문에 시각장애인들이 진행 방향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음.
건너편의 건물 이름이나 이런 걸 설명을 해줘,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건너편에 있어야지 내가 가는 목적지가 제대로 맞게 건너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그, 오른쪽이다 왼쪽이다 이러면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길을 엉뚱한 데 가고 있는 건지는 모르는 편이 됩니다. 예.
오른쪽 횡단보도입니다.
오른쪽 횡단보도?
때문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버튼에는 점자 연락처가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들도 신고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왼쪽 횡단보도입니다.
이곳이 어딘지 위치 설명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고쳐달라고 전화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럼 전화를 하게 되면 위치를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쵸.
그쪽에서. 그러면 뭐 해운대 해수욕장 근처에 뭐 왼쪽 횡단보도입니다, 오른쪽 횡단보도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알려줘야 되는 겁니까?
예. 지금 여기 해운대 해수욕장에 이 음향 신호가 설치된 게 제가 몇 개인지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어 그냥 해운대 해수욕장 어 신호, 신호등, 음향 신호등 하면은 접수 받는 쪽에서도 처리가 어려울 테고, 어 저 같은 경우도 아마 처리가 그 이거 신고를 해도 제, 제대로 그 뭐고 그 수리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음향신호기는 안내 음성을 통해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해운대 경찰서 방향 횡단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해운대 경찰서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하지만 고장이 났을 땐 대부분 안내 음성이 나오지 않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제가 고장났다고 얘기를 해도 그거 뭐 어디에 그 신호등이냐 분명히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제가 여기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를 막막하게 되는 거죠. 그때, 그때부터는.
시각장애인 입장에서 신고를 해봤습니다.
어디입니까, 위치가?
해운대 해수욕장 인근의 왼쪽 횡단보도하고 오른쪽 횡단보도입니다.
그러면 해운대 해수욕장 인근이라 하면은 어디쯤을 이야기, 뭐, 뭐 건물 같은 게 혹시 있습니까?
시각장애인들이 주변의 건물을 설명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시각장애인이 아니죠.
그런 거 아닐까. 그러니까.
음향신호기 옆에 설치된 가로등의 고장 신고는 어떨까요? 대단히 편리합니다. 관리 번호가 있기 때문입니다. 신호등도 다르지 않습니다. 비시각장애인들은 이곳의 위치를 간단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해운대 해변로 이백십 번 신호등 이렇게 적혀 있어요.
예.
그런데 비시각장애인은 알 수가 있잖아요.
예.
여기 위치를 정확히 설명해 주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런 것들을 설치한 이유가 있을까요? 관리번호를 붙여놓은 거는 어쨌든 저렇게 해야지만 어, 어디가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고칠 수 있다. 이걸 알고 있다는 소리죠. 이미 행정적으로 알고 있다는 소리죠. 뭐. 근데 왜 이렇게 음향신호기 쪽으로만 넘어오면은 저런 동일한 수준의 행정 절차가 안 이루어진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 음향신호기 자체가 지금 우리 비시각장애인들이 사용하는 신호등하고 같은 건데도 불구하고, 근데 오히려 정보는 시각장애인들이 더 필요하지 비, 비시각장애인들보다는 정보가 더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정보가 자꾸 누락돼 있고.
음향신호기에도 관리 번호가 있습니다. 하지만 볼 수 없는 위치에 글자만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보통 보면은 저기 시각장애인 협회로 전화를 하셔갖고 어, 선생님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어디서 어디 방향으로 왔다 갔다 자주 하는데 그 중간 어디쯤에 음향신호기가 고장났다 하면은 시각장애인 협회를 통해서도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렇게 하셔도 좀 빠릅니다.
근데 관리 번호가 있으면 제가 관리 번호만 알려주면 바로 위치 자체를 찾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관리하기가 뭐... 힘들다니까요, 저희가. 그, 그 관리번호가 거기가 고정되는 게 아니고 음향신호기가 고장나면은 다 뜯어가지고 다 바뀌니까는 관리번호가 그렇게 관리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또 삼천대 깔린 거를 또 관리번호로 점자를 해갖고 다 해갖고 바꾼다는 게 이 보통 그 예산이 드는 게 아니거든요, 작업이.
그럼 그게 영 방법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저 스티커형으로 붙일 수도 있고.
그렇죠. 스티커형으로 붙이면 되죠.
예.
그러니까 기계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 스티커형으로 붙여갖고 찍어서 그냥 갖다 붙이면 됩니다. 그냥 그거는. 예. 굳이 저렇게 어렵게 뭐 금형으로 찍는다든지 이렇게 관리를 할 생각하지 마시고, 어, 그 점자 스티커 같은 게 있습니다. 뭐 그건 그 입력만 하면 바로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기계 자체로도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가 관리번호를 갖다가, 예, 바뀐, 바뀐 대로 갖다 붙이면은 어, 충분히, 음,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떼기, 떼고 다시 새로 붙이면 되니까, 음, 훼손됐을 때는.
점자 연락처가 있어도 고장 신고가 쉽지 않습니다. 음향 신호기의 위치를 알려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장애인 단체에서 조사한 결과 음향 신호기는 사십사 퍼센트가 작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신호등, 횡단보도엔 음향신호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이상훈 씨는 도움을 받지 않고 혼자서 건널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년 구 개월이 지났지만 음향신호기는 지금도 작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안 보이기 때문에 소리의 정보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근데 분명히 이런 시설들이 설치가 돼 있고 뭐 이런 장비들이 있으면, 이런 기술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을 잘만 동작하면 저는 얼마든지 혼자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근데 예, 제가 혼자서 이동이 가능하면 저는 그때부터 장애인이라고 인식을 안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자꾸 문제를 일으키니까, 이런 것들이 고장나 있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저는 누군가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뭐. 어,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순간 저는 장애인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결국 이 신호등을 건너고 못 건너고의 문제, 그 다음에 이 길을 전체를 내가 이용하고 못 건너고의 문제는 제 장애보다는 이런 사회적 환경의 문제가 더 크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점멸 신호로 바뀌었습니다.